예, 선인수맥 풍수감정연구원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에 있는 공장을 감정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그 의뢰자분의 부인 되시는 분이 공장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너무 궁금하다면서 뭔가 마음이 찜찜한 부분이 있어서 정확한 감정을 받고자 의뢰를 해서 오늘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 잠시 후에 의뢰자분께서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지에 대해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번 말씀해 보세요.
방에.
어떤 게 궁금하신지.
이게 이제 이 아래층이, 아래층 쓰고 있는데 이제 문이 이제 이쪽으로 놓고 나 있잖아요.
예. 네네.
근데 이 앞에 벽이 저렇게 지대도 좀 들어간 데다가 앞에 벽이 막고 있는데 괜찮은가 해서.
네. 예. 아, 그런 부분 때문에 걱정이 되셨어요?
예, 예. 그리고 뭔가 들어갔는데 기분이 확 안 좋더라고.
아, 어느 건물이세요?
죄송해요. 이거 좀 만져드려도 되죠?
예, 한번. 네.
예, 예?
어느, 이 건물
이거예요, 이거. 우리 아래층. 저 위층이 아니고요, 아래층.
아래층.
예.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아니 아래층하고 위층도 보시고 둘 다 어떠냐고.
아니, 위층은 지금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에 있는
임대를 하는 사람이 없는데
공장을 지금 방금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벽이 뭐 마음에 걸리고 하신다고 하는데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나중에 이제 물류 창고하고 자재 이걸로 쓸 거거든요.
아, 여기 1층을 쓰신다는 거죠?
예, 여기서부터 저까지, 저 사무동까지. 예.
3호동까지.
이게 이제 이쪽으로 보면은 1층이지만 저 반대편으로 보면 지하거든요.
네네. 여기 출구는 여기 하나인가요?
출구?
출구가?
아니요, 몇 개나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쓰는 곳은 여기 하나라는 얘기죠.
여기.
1층 여기 전체를 다 쓰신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예.
아, 그러면 여기 어떤 그 쓰는 용도는 이제 물류센터로 쓰시는
있습니다.
예, 예, 물류.
거예요?
저쪽은 창문이 없어요.
물류 자재.
원래 야산 저기라
네네. 예, 예.
근데 이쪽으로 가셔도 돼요.
이쪽만 창문이.
네.
이쪽이 지금 열리는데, 안 열렸나, 문이?
열렸을 거예요. 앞쪽으로.
아, 저쪽은 사무동이고.
음. 그러면 지금 하시는 사업을 지금 다른 곳에서 하고 계신가요?
이게 이제 저희들은 이제 도급업체인데, 우리가 이제 다른 데서 하고는 있는데, 이거를 이제 원청에서
네. 예. 예, 예.
자재하고 저희 도급사하고 이제 같이 창고를 쓰려고 그래요.
네네.
근데 이제 원청에서 얻는 거죠.
예, 예.
원청에서 얻는 건데, 이게 좀 제가 이제 와보니까 조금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괜찮은가.
계약은 하신 상태세요?
아직 안 했죠.
아직 안 하셨고.
예.
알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또 하나가 이렇게.
그냥 저희들 그냥 일반 상식적이면 지대가 낮은 거하고 또 앞에 막히고 이제 이런 게 내가 예, 예, 여기가 이제 탁 막혀 있으니까 그거 하고 이제 여기거든요.
네네. 아, 이게 축대를 쌓아서 이제 밑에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예.
여기 저 사무실하고 이제 이쪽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쪽으로.
네네. 네. 한번 감정 후에 의뢰자분에게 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창고 내부로 와서 한번 보고 있습니다. 대형 물류센터입니다. 이거 물류센터에서 이런 관련 사업을 하시려고 하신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곳을 계약을 해서 이곳에 사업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고 싶다고 합니다. 경기도 화성시에는 뭐 수많은 공장들이 있는데, 의뢰자도 저도 이곳에 경기도 화성시에 많은 공장들을 감정하러 온 경험이 있습니다.